아, 씨. 렉 걸렸어. 아이, 가다 보면. 가다 보면 되겠지. 어쩔 수 없지, 뭐. 아이씨, 겁나 아까운데? 아, 가자, 그냥. 몰라. 되겠지, 뭐. 아씨, 겁나 아까운데? 아니, 유튜브 갑자기 와이파이를 끄고 내 거 핸드폰으로 데이터를 잡으니까 그냥 갑자기 렉이 걸린 거야. 아, 그냥 가자. 어쩔 수 없지. 가자, 가자. 아, 가자, 가자. 왕초로 전직하라고요? 아, 이러고 나가. 아, 진짜. 아, 난 유튜버다. 나는 유튜버다. 나는 유튜버다. 아, 나는 유튜버다. 나는 유튜버다. 아, 나는 유튜버다.
아니야. 안 추워.